부동산을 매매할 때 그 계약 체결 과정에서 문제가 생겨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부동산 하면 용어도 어렵고 왠지 막막하고 답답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변호사가 되고 나서 부동산 업무를 하기 전에 똑같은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다 그렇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부동산 계약을 체결할 때 마치 뭐 제대로 알아보지도 않고 이제 주변 사람들의 말만 믿고 혹은 내 감대로 이렇게 계약을 생각하고 더러 계약을 체결을 했다가 나중에 계약 체결한 이후에 꼼꼼히 알아보는 것이죠.
네.
꼼꼼히 알아보다가 이거 내가 처음에 생각했던 거랑 전혀 다른데 이러면 이제 계약을 파기하게 되고 그런 과정에서 이제 분쟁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부동산 거래를 하면서 가계약금이라고 하는 말을 많이 쓰는데요.
네.
이게 법률상 명시된 규정은 아니에요. 이게 실무상 쓰이는 용어입니다. 보통 우리가 부동산 계약을 할 때 부동산 매매 계약을 체결을 하면서 매매 대금의 10%에 해당하는 돈을 계약금으로 책정하고 계약금을 지급을 하게 되는데요.
예.
그런데 내가 물건을 보자마자 부동산이 시가가 크잖아요. 그런데 10%나 되는 돈을 더러 넣기가 조금 부담스럽단 말이죠.
네네.
그래서 내가 일단 물건에 대해서 물건을 선점한다는 의미로 이렇게 가계약금을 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가계약금을 넣고 난 이후에 문제가 발생한 경우가 있어요. 알고 보니까 내가 생각했던 뭐 방향이 아니었다든지 아니면 뭐 하자가 있어 보인다든지 뭔가 문제가 있어 보인다.
네.
그러면 이제 파기를 하게 되는데요. 그때 매도인과 매수인이 있을 텐데요. 매도인이 파기를 하려면 내가 받았던 돈을 그냥 돌려주면 되는 거 아니냐. 그리고 매수인 입장에서는 내가 넣었던 돈을 그냥 포기하면 되는 거 아니냐. 그렇게 해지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쉽게 얘기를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맞아요.
만약에 계약서를 쓰지도 않았고 만약에 뭐 구체적인 조건들이 특정되지 않았다면 뭐 그렇게 돌려주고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계약의 구체적인 조건이 특정이 돼 있다면 이게 단순히 가계약이 아니라 본계약이 성립됐다라고 봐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민법에는 그 낙성계약 원칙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제 매매 계약에는 낙성계약 원칙이 적용이 됩니다.
네.
승낙하면 성립한다는 원칙이에요. 당사자 사이에 의사 합치만 있으면 특별한 형식이나 절차를 거치지 않더라도 이게 계약이 성립된다라고 하는 원칙이거든요. 그래서 정식적인 계약서가 작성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가계약 단계라고 하더라도 이 낙성계약의 원칙에 따르면 본 계약이 성립됐다라고 봐지는 경우도 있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예전부터 분쟁이 발생을 했었고 대법원에 결국 가서 이렇게 판결이 난 게 있었거든요.
네.
이 판결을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정식 계약서가 작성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위 가계약서 작성 당시에 매매 계약의 중요 사항인 매매 목적물과 매매 대금 등이 특정되고 중도금 지급 방법에 관한 합의가 있었으므로 원고와 피고 사이에 이 사건 부동산에 관한 매매 계약은 성립되었다, 이렇게 판단한 판례가 있어요. 그래서 정식 계약서를 쓰지는 않았지만 이 가계약 내용이 매매 계약의 중요한 부분에 있어서 조건이 이렇게 특정이 돼 있다면 본 계약이 성립됐다라고 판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례에서는 이제 두 가지가 쟁점이 되는데요.
네.
첫 번째는 매매 계약이 성립되었는지 여부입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구체적인 조항들이 특정이 된 경우라면 매매 계약이 성립된 거잖아요.
네.
그런 경우는 이제 나중에 위약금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 만약에 구체적인 조건들이 특정되지 않았다고 칩시다.
네.
그러면 계약이 성립되지 않은 거니까 내가 받은 돈만 돌려주고 끝내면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구체적으로 조건이 성립이 되어 있었고 계약이 성립된 것으로 보는 경우에는 어떤 것이 중요하냐면 이제 위약금 특약 규정이 있는지가 중요해집니다. 규정이 되어 있다면 그 규정에 따라 책임을 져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가계약에 대해서 보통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공인중개사의 공인중개사 뭐 직원이나 소장이 문자로 보내게 되거든요. 가계약 단계에서는.
맞아요.
예, 그 문자 내용에 만약 사안에서는 그 500만 원이었잖아요.
네.
그 위약금 규정이 500만 원이라 칩시다. 위약금은 500만 원으로 한다라고 만약에 문자로 기재가 되어 있다면 내가 받았던, 매도인이 받았던 500만 원 돌려주고 위약금은 500만 원이라고 하게 돼 있었으니까 500만, 총 1000만 원을 지급하면 되는 거예요.
네. 아, 두 배를 지급하면 되는 거군요.
그렇죠. 그런데 만약에 그 계약서 문구에 이 사건 위약금은 총 매매 대금의 10%를 지급한다. 만약에 그렇게 기재가 돼 있었다면 내가 받았던 500만 원을 돌려주고 만약에 부동산의 매매 시가가 5억이라 칩시다.
네. 네.
그러면 5억의 10%면 5천만 원이잖아요. 500만 원에 5천만 원을 더해서 총 5,500만 원을 지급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음.
이렇게 가계약금에 대한 문자, 위약금 규정이 어느 정도 특정되어 있는지, 어떻게 규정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이 분쟁의 크기가 달라지거든요.
어.
그러니까 반드시 계약 체결하실 때, 공인중개사와 이야기를 하실 때 이 부분은 꼭 명확히 확인하시고 주의하셔야 됩니다.
음.
중도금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계약금과 잔금 사이에 내는 돈을 중도금이라고 하거든요.
네.
근데 이 중도금의 액수가 보통 100%로 따지면 한 40% 정도의 금액으로 정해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이 중도금을 내가 지급했다는 의미는 내가 이 계약을 반드시 이행하겠다라고 하는 의미랑 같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중도금이 지급이 됐다면 그 이후에는 매도인도 그렇고 매수인도 그렇고 양 당사자가 마음대로 계약을 해지할 수가 없습니다. 매매 계약을 체결을 하게 되면 계약금만 넣은 상태라면 만약에 매수인 입장에서는 지급했던 계약금 포기하고 난 해지하겠다, 혹은 매도인 입장에서는 돈을 계약을 받았다면 계약금 내가 두 배 돌려주고 해지하겠다, 이렇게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민법에 해약금 규정이라는 게 있어요.
네.
해약금 규정이 매우 중요한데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이 해약금 규정에 따르면요, 당사자의 일방이 이행에 착수할 때까지 매수인은 계약금을 포기하고 계약을 해지할 수가 있고, 매도인은 계약금의 배액을 상환하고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이행에 착수할 때까지만 할 수 있는 거죠. 이 중도금을 지급하는 행위를 이행에 착수하는 행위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중도금을 지급을 하는 것은 이행의 착수에 해당되기 때문에 더 이상 계약금 해제, 계약금을 포기하고 해제, 계약금 배액을 상환하고 해제, 이게 안 되는 것입니다.
음. 네.
보통은 계약금과 잔금으로 이루어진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부동산의 시가가 급등하는 시기에는 중도금 규정을 넣는 것이 좋고요.
그럴 수 있죠.
왜냐하면 급등하는 시기니까 매도인이 변심할 수 있잖아요.
음. 충분히 가능하죠.
네, 난 안 팔겠다. 배액배상 하면서 난 해지하겠다라고 할 수 있는 거니까 중도금의 조항을 넣어두는 것이 좋고요. 중도금을 넣는 날짜도 최대한 짧게 잡는 것이 좋습니다. 뭐 한 10일이 될 수도 있고 20일이 될 수도 있고, 중도금의 지급 기한이 길어질수록 그 사이에 변심할 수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러니까 가능한 그 기간을 짧게 해서 규정을 해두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부동산 경기가 좋으면 한 1, 2개월 사이에 한 10%, 20%의 시가가 오르는 경우도 있거든요. 몇 년 전에 시가가 급등하는 경우에 이렇게 많이 해제를 했었어요. 집주인들이.
아.
훨씬 더 많이 오르는데 뭐 조금만 있으면 더 몇 억 더 오르는데 그건 뭐 그냥 계약금 몇 천만 원 혹은 1억 정도 그냥 포기를 하는 거죠.
네네.
그런 경우가 있고, 거꾸로 시세가 급락하는 경우도 있어요.
음.
급락하는 경우는 매도인이 제발 좀 사가라고 <laughs> 하는 경우입니다.
반대로. 네네.
그러면 거꾸로 매도인 입장에서 중도금 규정을 넣어야 돼요.
아니면 매수인이 그냥 난 계약금 포기하고 난 이거 포기하겠다, 해지할 수 있겠다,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급락 시기에는 매도인 입장에서 중도금 규정을 넣어서 최대한 빨리 이행을 하게 하는 것이 좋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던 그 해약금 규정을 다시 봐야 됩니다. 이행의 착수에 이를 때까지 계약금을 포기하거나 계약금에 배상하고 해지할 수 있다고 돼 있었잖아요.
네.
그렇게만 되어 있지 중도금의 뭐 일부를 지급을 하거나 중도금의 전부를 지급해야 한다라고 하는 건 없거든요.
음.
상대방이 계약 일방이 이행에 착수했다라고 하는 건 중도금의 일부를 넣었다고 하더라도 이행에 착수한 것으로 보거든요.
네.
그래서 중도금을 전부가 아니라 조금 일부만 넣었다고 하더라도 똑같이 계약이 구속력이 생기고 쌍방이 계약을 해지할 수가 없습니다.
어. 음.
중개보수도 중요한데요. 그 전에 한 번 더 제가 꿀팁 하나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중도금을 지급을 하는데 중도금이 만약에 5월 1일이라고 칩시다.
네.
중도금 지급 기간이. 그런데 중도금을 먼저 넣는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중도금이 5월 1일에 넣도록 돼 있는데 만약에 오늘 뭐 4월 4일, 예, 4월 4일에 먼저 넣는다는 거죠.
4월에 넣은 거예요? 네.
그런 경우에는 중도금 지급 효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것도 효력이 있어요. 뭐 중도금 기한이 명확하게 5월 1일에 지급하도록 돼 있는데 자기 마음대로 먼저 오늘 넣으면 사실 상대방은 당황스러울 거 아니에요.
음. 음.
대법원 판례가 있는데요.
음. 네.
원칙적으로 매수인이 중도금, 잔금 지급 기일 전에 이런 중도금이나 잔금의 일부를 넣었다고 하더라도 이거 원칙적으로 유효하다, 이렇게 판시를 한 판례가 있거든요.
네.
근데 원칙이 유효하잖아요.
어. 네.
그럼 다 예외가 있다는 거죠. 예외가 뭐냐면 특약이 있다면, 당사자 사이에 이런 특약을 했다면 없었던 걸로 할 수 있다, 뭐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중도금, 잔금은 반드시 그 기일에 지급을 해야 한다.
아.
그렇지 않으면 효력이 없다. 이런 특약을 넣으면 무효를 시킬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중도금 잔금 기일 전에 중도금을 넣더라도 계약이 구속이 되는 것이죠.
음.
부동산 매매 계약을 체결하실 때 가장 유념하셔야 되는 부분이 바로 아나운서님이 말씀하셨던 근저당권, 뭐 전세권을 말소하는 거예요.
네. 네.
이런 근저당권, 전세권을 물권이라고 하는데요.
음.
쉽게 말해서 다른 권리에 우선하는 효력이 있어요. 다른 채권자보다 먼저 배당받는 그런 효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매수인 입장에서는 먼저 말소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근저당권을 말소해줄 의무, 그리고 전세권을 말소해줄 의무, 이건 선이행 의무거든요. 그러니까 매도인이 먼저 말소해줘야 돼요.
음.
그런데 매도인들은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돈이 없거든요. 너가 매수인이 매매 대금을 치면, 매매 대금을 주면 내가 그 돈으로 말소하겠다.
어. 어.
그렇게 하는 경우가 좀 대부분이거든요.
네네.
근데 그건 매도인 자기 이익을 위해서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건 의무가 아니에요.
편의를 위해서.
선이행 의무가 있거든요. 근저당권 말소나 저당권을 이제 전세권을 먼저 말소해줘야 되는데 자기 편의대로 그냥 돈 받자마자 주겠다는 거잖아요.
음. 네네.
그건 동시이행 의무거든요. 돈을 받자마자 내가 말소하겠다고 하는 건 동시이행 의무인데 실제는 원칙적으로 선이행 의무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우리가 굳이 먼저 잔금 치르기 전에 먼저 말소해달라, 이건 선이행 의무다, 그렇게 좀 강력하게 얘기를 해보시고, 당연히 이제 말소를 해야 되는 거니까 말소를 하게 된다면 계약서에 언제까지 말소를 하겠다라고 하는 것도 좀 기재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 음.
그리고 만약에 그 기간 동안 말소를 하지 않았다면 뭐 위약금을 책정을 하거나 매도인을 압박할 수 있는 그런 규정도 넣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매도인과 매도인에게 근저당과 전세권을 말소해달라고 먼저 요청을 하시는 거죠. 선이행 의무니까.
아, 요청을 먼저 하고.
예, 그럼 말소가 되겠죠.
네.
그러면 깨끗한 소유권이 확보된 부동산을 내가 잔금을 치르면서 받게 되는 것이고요.
네.
소유권 이전 등기 받게 되는 것이고, 그 과정에서 만약에 대출이 필요하다면 깨끗한 소유권 확보한 상태이기 때문에 대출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잔금일이라도 계약 체결할 때 문제가 있다면 해지할 수 있습니다.
네.
그걸 법정 용어로 담보책임이라고 하는데요. 뭐 어렵게 이렇게 돼 있지만 쉽게 말해서 물건에 하자 있으니까 책임져라는 거예요.
네.
물건의 하자라고 하는 건 이렇게 물리적인 하자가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권리상의 하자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담보 책임을 매도인에게 물으면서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도 있고요. 하자의 정도가 심한 경우에는 이 매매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담보 책임을 묻기 위해서는 이제 여러 가지 요건이 있는데요.
네.
그 요건은 매매 계약이 유효하게 성립이 되어 있어야 하고요.
네.
그리고 부동산 계약 시점부터 그 잔금일까지 하자가 존재해야 돼요. 계약 체결했는데 하자가 치유됐다. 그러면 뭐 그냥 사시면 됩니다.
네.
근데 그리고 그 이후에 매매 목적물을 매입할 때 하자가 있었다는 것을 몰라야 돼요.
네.
알고 매수하면 또 안 됩니다.
아, 네네.
그리고 그 몰랐다고 하는 거에 대한 과실이 없어야 돼요. 서류만 보면 뻔히 알 수 있는데 몰랐다. 그거는 인정이 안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하자 사실을 이제 알게 되었다면 그 알게 된 날로부터 반드시 6개월 내에 손해배상 청구를 해야 됩니다.
네.
하자가 이제 경미한 정도라면 이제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가 있고요. 근데 하자의 정도가 좀 심할 수도 있잖아요.
네.
계약 목적을 달성할 수 없을 정도로 심한 경우에는 매매 계약 자체를 해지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많습니다. 질문 주신 것처럼 누수의 경우가 그런 게 많은데요.
네.
만약에 내가 겨울철에 주택을 매수했다 칩시다. 겨울에니까 이제 비가 잘 안 올 거 아니에요. 한참 살다가 이제 여름 되니까 난리가 나는 거죠.
여름에.
이제 물난리가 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제서야 알게 되는 거죠. 이런 경우에 중대한 하자가 있다면 만약에 안방도 비가 새고 거실도 비가 새고 뭐 물난리가 난다.
네.
그럼 집에서 못 지내는 거잖아요.
생활하기 힘들죠.
네, 가장 중요한 공간인 거실과 안방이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런 경우는 매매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담보 책임을 묻기 위해서는 요건이 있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아, 있었죠. 네 가지.
예. 예, 그래서 만약에 내가 알고 어느 정도 누수가 있다는 걸 알고 주택 가격을 깎아서 샀다. 그러면 내가 누수가 있다라고 하는 걸 알았던 상태니까 담보 책임을 못 물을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서류를 줬어요. 이미 매도인이 뭐 이런 누수에 대한 보수한 서류라든지 뭐 인테리어한 서류를 줬어요. 그럼 내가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었잖아요.
네.
근데 이 매물이 너무 좋아서 보지도 않고 그냥 <laughs> 더러 계약을 체결했을 수도 있거든요.
네네.
그런 경우는 나중에 묻기가 힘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내가 여름에 이제 난리가 났는데 너무 내가 본업이 바쁘다 보니 시간이 좀 지났어요. 6개월이. 다시 새로 겨울이 됐습니다. 그런 경우는 담보 책임을 못 묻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담보 책임의 요건을 갖추었다면 경미한 하자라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손해배상을 물을 수가 있고 이렇게 중대한 하자라면 계약을 해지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리고 중대한 하자라면 집주인이 몰랐을 리가 없잖아요.
네.
이제 말을 안 한 거죠. 매년 여름마다 이게 물난리가 나는 걸 알면서 매수인에게 모르겠지, 겨울이니까 말을 하지 않고 이게 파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
그걸 이제 말을 하지 않고서도 사기를 칠 수 있어요. 말을 하지 않고도. 이렇게 매매 계약에서 중요한 사항인데 이걸 매수인이 알았다면 매매를 하지 않았을 그런 사항인데 고지하지 않았던 경우, 이런 경우에는 말을 하지 않고 사기를 칠 수 있거든요.
음. 어.
이걸 법률 용어로 묵시적인 기망행위라고 합니다. 말을 하면서 명시적으로 내가 기망, 속이는 행위를 할 수도 있지만 내가 고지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말을 안 함으로써 묵시적으로 기망행위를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음. 네네.
이건 사기를 친 거죠. 그러면 내가 하자 담보 책임에 의한 손해배상 혹은 계약 해제를 청구할 수가 있고 동시에 사기로 인한 취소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가능하군요.
부동산 거래할 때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많은데요. 그중에 가장 중요한 세 가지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하나는 반드시 명의자와 거래를 하시기 바랍니다. 매수인이라면 부동산 등기부에 있는 그 소유자와 반드시 직접 만나서 계약을 하시고요. 매매 대금도 그 소유자 계좌에 돈을 입금을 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대리인이 등장한 순간 위험 부담이 올라가고요. 그 위험 부담은 고스란히 내가 책임을 져야 돼요.
음. 네네.
내가 뭐 남편이다 해서 오는 경우가 있어요. 나한테 다 얘기하면 된다. 우리 부인은 바쁘다.
음.
혹은 아프다. 이렇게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나중에 다 계약 체결하고 내가 뭐 등기를 받으려고 하는데 사실 알고 보니까 혼인 신고도 안 돼 있고 뭐 사실혼 관계도 아니고 단순히 뭐 동거인 내지는 남친에 불과한 경우가 있어요.
네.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된 거냐 확인을 해보니 우리는 이미 헤어졌다.
음.
우리는 이미 남남이다. 사실은 우리는 부부가 아니었다. 두 번 다시 나한테 연락하지 마라. 이러면서 뭐 단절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본인한테 연락을 하면 본인은 무슨 소리냐 이게 이렇게 나온 경우가 있고, 그리고 매매 대금 자체를 소유자가 아닌 다른 사람한테 넣는 분도 계세요. 그러면 대리인 척하면서 자기 계좌 넣게 하겠죠.
네.
그래서 나중에 뭐 나는 이제 깨끗한 이런 부동산을 받을 거라 생각을 하고 연락을 했더니 연락이 두절되거나 사실 난 아는 사람 아니다 이렇게 하고 본인한테 연락했더니 무슨 소리냐 이렇게 되는 거죠.
음. 네네.
그런 경우는 엄청 이제 큰 불이익을 내가 안게 되는 것이고 법률 분쟁에 휩싸이게 되는 거죠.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등기부 등본 그리고 건축물 대장을 꼭 직접 한번 발급받아 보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 가시면요, 인터넷 접속을 하시면 쉽게 등기부를 발급받을 수가 있어요.
아, 네.
네. 그런데 이 등기부로 장난을 치거나 위조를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등기부가 뭐 만약에 총 5장인데 4장인 것처럼 위조를 해서 뒤에 근저당 전세권이 잔뜩 붙어있는 그 부분을 제하고 줄 수도 있는 거고요.
어.
그리고 소유자 이름을 변조하기도 합니다. 소유자는 김땡땡인데 이땡땡으로 바꿔가지고 주면 이땡땡이 소유자인 것처럼 알 거 아니에요.
음. 네네.
그러면은 또 내가 잘못된 계좌에 돈을 넣을 수가 있겠죠. 그런 것들 때문에 큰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등기부를 보시면 근저당이나 가압류나 뭐 가등기나 뭐 강제집행이나 여러 가지 막 등기가 걸려 있을 수도 있어요.
네.
뭐 압류 등기나 그런 경우 좀 복잡한 등기부의 경우에는 가능한 거래를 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꼭 현장에 한번 가셔서 하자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서류와 다른 점이 없는지 이런 것도 좀 확인을 해보셔야 되고요. 별 문제 없겠지라고 생각을 하다가 아까 사례에서 들었던 그런 뭐 하자, 누수, 뭐 이런 곰팡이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것도 꼭 확인을 하시고요. 그리고 불법 건축물이 또 지어져 있을 수도 있어요.
예.
네, 내가 모르는 불법 건축물이 지어져 있는데 건축물 대장 보니까 또 불법이라고 안 적혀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확인해 보니 구청의 단속이 돼서 불법 건축물로 발각이 돼서 이행강제금 내고 나중에 철거하고 뭐 이런 불상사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난감하겠네요.
네, 엄청 난감합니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만 유념을 하셔도 큰 문제 없이 부동산 거래 하실 수 있습니다.